몸속에 쌓인 독소의 경고신호와 해독법. 몸속 독소는 조용히 건강을 망가뜨립니다. 이런 신호가 있다면 즉시 해독이 필요해요. 독소가 쌓이는 이유는 우선 가공식품, 미세먼지, 과도한 약물, 스트레스, 만성변비, 흡연과 음주가 주범입니다. 경고신호 6가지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1. 피부 트러블, 여드름과 잡티는 간 해독 기능 저하의 신호입니다. 2. 만성피로, 독소가 세포 에너지 대사를 방해해 무기력해집니다. 3. 소화불량, 장내 독소 과잉으로 더부룩하고 체합니다. 4. 구취와 체취, 간과 장이 독소를 처리하지 못할 때 나타납니다. 5. Brain fog, 두통과 집중력 저하, 머리가 안개 낀 듯 멍합니다. 6. 관절통과 부종, 독소가 림프에 쌓여 염증을 일으킵니다. 자연 해독법 6가지를 알려드릴게요. 1. 간 해독 음식, 브로콜리, 마늘, 비트, 레몬, 강황을 드세요. 2. 충분한 수분, 하루 2리터 이상 마셔 독소를 배출하세요. 3. 장 비우기, 식이섬유와 유산균으로 장을 깨끗하게 하세요. 4. 땀 배출, 유산소 운동과 반신욕으로 림프 순환을 도우세요. 5. 숙면, 밤 10시에서 2시는 간 해독 시간입니다. 7시간 이상 자세요. 6. 화학물질 줄이기, 플라스틱 대신 유리 용기를 사용하세요. 독소는 당장 증상을 만들지 않지만 조용히 몸을 망가뜨립니다. 해독은 약이 아니라 생활 습관으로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